난민 범죄 논란. 난민 신청자나 인정자가 범죄에 연루될 경우 체류 자격 유지와 강제 퇴거 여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사회적 논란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한민국 법체계에서는 난민도 국내 법률을 준수해야 하며 중대한 범죄를 저지를 경우 난민법 및 출입국관리법에 따라 난민 지위 박탈이나 강제퇴거 절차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변호사로서는 피의자의 난민 인정 사유와 범죄 혐의의 관계를 면밀히 분석하고 형사 절차에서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보장받도록 조력해야 합니다. 또한 난민이 불리한 법적 지위로 인해 부당한 처벌을 받지 않도록 방어 전략을 수립하며 범죄 혐의가 사실과 다르거나 정당방위 등으로 해명될 수 있다면 증거를 수집하여 적극적으로 변론해야 합니다. 특정 혐의가 난민 지위를 위협할 경우 행정소송을 통해 난민 자격 박탈 처분을 다투거나 형집행 이후에도 인도적 체류 허가를 받을 수 있도록 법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특히 경미한 범죄로 인해 과도한 처벌이 예상될 경우 국제인권 원칙을 적용하여 강제퇴거 조치가 신중하게 검토되도록 요구할 수 있습니다.